들어오라고?
음.
목소리 공격. 뭐 비계가 잠깐 갖다 줘?
아, 됐어, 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킹 맞아?
켰어.
킹피스한다고?
응.
라이벌이 아니라?
응. 라이벌 해봤자 내가 벌써 뿌리든 말든 내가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어차피 다 찌발려. 어차피 내가. 빨랑빨랑 들어와, 이 팔랑귀 닮은 놈아.
진다고 해도 재밌게 하면 되잖아.
진다고 해서 재밌게 하면 내가 지금
좀 누가 그리고 상식적으로 새, 새벽에
니 나랑 피브이피 떠보자. 아, 빨리 와. 와우, 야, 잠깐만, 렉 겁나 심하네. 이제 곧 한 시기 때문에 대략 한 1시 반쯤인데 제발 그때 동안 사람 많이 좀 와주세요. 음, 내가 속상해요. 여러, 나는 여러분들 속상하는 건 싫어. 대신에 그 속상함 내가 다 가져갔으면 좋겠어.
만약에 들어오신다면은 용, 제일 먼저 들어온 사람은 드리겠습니다.
용용? 용용이 뭡니까?
용용.
제가 전설의 스핀을 드립니다. 무려 두 개. 이보다 개해자, 개해자 유튜버 없음. 아니, 유튜버 있음. 빨리 와라. 그리고 너 저기 가서 해.
공댕이가 찰져요. 야, 우리 이거 한 다음에 큐 앤 에이 하자.
큐 앤 에이를 왜 해? 어차피 들어오는 사람이 없을 텐데.
그냥 해.
그러면 근데 그건 큐 앤 에이가 아니라 그냥, 그냥
내가 물어볼게. 그럼 Q 데리고 형아가 A 하면 되잖아.
아니 잠깐만, 치민아, 치민아, 잠깐만.
뭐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어, 미안. 이름 불렀어. 근데 아무도 네 이름에 관심이 없어요.
헉.
나 여기다가 열매 좀 넣을, 놓을게.
그래도 해도 내, 내 거, 내 거 계정이 더, 이게 더 많아. 시작한다.
기다려! 아직 안 넣, 여기 있는 거 열매 다 안 넣었어.
에이.
이쯤 너가, 아, 야, 너가 어둠 좀, 아이, 기다리라고, 이 망할 놈아!
어?
어둠 좀 넣어라, 너가.
나도 어좀 자리 없었는데? 어, 여기 있네.
있잖아. 제가 가스핀이 지금 내가 두 개가, 잠깐만요, 아저씨? 전설의, 그 호리병박 드세요.
아, 맞다. 여러분, 저는 참고로 잼이 몇 개 있냐면 백이십팔 점 있습니다.
음, 유튜버들보단 적죠? 여기서 제 동생의 이름을 많이 아시겠지만, 라이브 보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저희 동생의 이름은 이채민입니다.
라이브 보는 야, 이 씹새끼야. 저희 형아 이름은 이채훈입니다.
상관이 없어. 그건 아니, 아, 그건 아직 말 안 했죠. 아, 아빠 아니야, 근데. 어차피 <laughs> 보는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어가지고. 야, 뒤로 가, 이채민. 내가 뒤로 갈게, 그냥.
나도 열, 십 분만 하고.
닥쳐!
아, 진짜 십 분만 할게.
닥쳐!
아, 십 분만 한다니까. 아, 진짜 왜 그래요, 나한테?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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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
난 감정적인데?
얼음 조각, 스노우스톰!
상식적으로 이걸.
그리고 키네시스.
아, 상식적으로, 씨발, 이거 빼라고.
왜 때려?
그럴 거면 이거 왜 하자고 해?
아니, 씨발, 내가 스노우 빼는 거 있냐고.
그럼 니 사든가.
아니, 그건 닥치고 모르겠, 아니, 그건 모르겠고. 니네 실력 없어, 멍청아?
없어.
칼라는 실력 없냐고, 니가.
영 점 몇 초 걸리잖아.
니는,
난 일 초 넘게 걸려.
아씨, 아파. 때리는 거 짝짝짝 때려.
아유, 씨발 새끼가.
너 그럼 그냥 나가. 서버에서 나가, 내 거야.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서버를 더 쳐낼 수 있어.
해보든 갖고 오면
하, 진짜 죽여버린다.
죽이지도 못하는
아, 맞다. 방금 나한테 현상 뺏기신 분.
우리 나보다 현상나는 새끼가
존나 약하시네요. 꼼 들어와. 들어와. 피브이피 키고.
싫어.
쫄았어?
난 니처럼 쓰레기가 아니야.
넌 나처럼 쓰레기가 맞아.
처럼 피부를 껐어. 니 왼손에 후려쳐버리겠다. 아니, 공격 왜 되냐고, 이게 진짜.
아, 잠깐 안 보여. 나 왜 땅에 처박혀 있냐?
아니, 왜 공격 안 돼, 이게? 아니, 이게 공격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야, 뭐, 뭐해? 이거를 왜, 아니, 고장났는데?
누가 고장나, 미친놈아.
아, 이거 겁나 훌렁거려.
뭐가 고장나? 안 났잖아.
근데 이걸 왜 때려?
어쩌라고! 이 병신 새끼야.
아니, 갑자기 꺼졌잖아.
너 지금 뭐가 꺼져? 어쩌라고. 영 점 오 초 걸린데 실명 어떻게 들어가, 씨. 씨발 새끼가.
야, 솔직히 말하면 난 내 실명을 빼도 넌 날 못 이겨.
이겨. 수명이가 공격도 못하는 씨발 새끼야. 네가 뭘 한다고 저 씨발 썼는 거 씨발.
욕 못하면서 욕 잘한 척 하지 마.
니도 못하는 이 개새끼야.
네가 욕하는 이유는 됐다. 저딴 약하, 약해 빠진 놈이랑 무슨 얘기를 해.
좀 그지 새끼가 이상 그지 새끼가 어디서 이번에 그래.
뭐야, 이 자식 어디 갔어?
놀 거라봐 이 새끼야.
안 봤는데? 약해 빠진 놈아.
이거 진짜 기술 써주면 이거 사람이 아니지 미친놈들아.
죽일까 말까?
딱 왜 쳐맞는 거야?
어, 잠깐만! 회원색 옷가야! 뭐야, 층간소음나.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서버 터트릴 거야. 니 그냥 이 서버에서 나가. 서버 어떻게 터트리더라?
지가 뭐 되는 줄 아네.
내가 서버 주인인데. 지난번에 여기 창에서 서버 종류가 있었는데 슬슬 이제 이쯤에 튕길 텐데. 안 튕겨주네. 와중에 한 명도 보지 않고 있는. 어, 뭐야 이거 화면 공유. 네가 약골인 거잖아. 꼬면 개딱지를 구해와서 삼강을 찍어.
네 약함을 크 할래 말까? 그냥 니도 이도류를 써. 이도류가 그냥 개사기야. Z랑 X랑 E 스킬만 각성했는데도 니 찌발려줘.
이거가 센 게 아니라 기술 쳐먹잖아, 이 씨발.
그냥 개꽁치 같쥬. 뭔가 제발 보고 있기를 바라면서. 근데 이거 링크 타고, 이거 링크 타도 들어가지나? 링크 타면은 비공개 서버 참가를 하라 하네. 전 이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닥하고 삼색하이로 가나, 가야. 겁나 팔딱 팔딱 팔딱거리기. 얘 왜 갑자기 날지를 못하냐? 프리고키네시스.
삼십 달러 되기냐.
음, 빨리 가자. 삼색에 가지알 마스크. 가지르 마스크. 삼색에 가스 가스 가스. 아니야. 제발 아무나 들어와 주세요. 제발.
몸뚱아리 베어버리기. 크로빙 뻥. 진짜 집사님이 킹피스 옛날에 해주셨는데 다시 해주시면 좋겠다. 쉬라는데 저는 사천 렙짜리 외계인이요? 이천십오 세운 얘네 아닌데. 실명이 피브이피에 얼마나 유용한데. 실명 무시하는 놈들은 큰 코 다침. 어, 아무도 안 도와주시네.
다 몰라.
아, 안 궁금하고. 야, 들어올 거면 빨리 삼 세계로 들어가, 니가.
왜?
아, 싫어 말고.
안 들어갈 거야.
누가, 누가. 개새끼. 인구. 니게롱다요. 제가 뭐 별건 아니.
어, 보는 사람 있겠노, 키읔? 어, 보는 사람 있겠노, 싸가지 없는 새끼.
저한테서 이기시면 여기 있는 열매 에픽 별건 아니지만 사정 드립니다.
아, 누구 보고 있긴 해?
왠지 네가 갑자기 들어올 것 같아.
자, 응? 갑자기? 왜? 나 이대로 삼생에 갇히기 싫은데.
계정 봐봐. 어, 뭐.
응? 갑자기 부계정으로 로그인이
줘 마라, 용.
아니 갑자기 왜 부계정으로 쳐 로그인이 되고 지랄인데.
용 줘 마라.